Enter the room, lick your wounds, cut your nails, you're an animal. Raw through the door, you wanted more. Let 'em know what you're fighting for. You got those pretty blue eyes, yeah, it's time to go and get 'em. Use your body and your mind, yeah, they'll never know what hit 'em. So put your colored lipstick on. It's gotta last you all night long. In every photograph you shine like neon. So put your color.
에밋 외곽으로 이현민 들어가 봅니다. 어려운 자세.
바스켓 카운트네요.
득점과 함께 반칙. 추가 자유투 성공. 대각 지점 이현민 코너로 이동 올려놓습니다. 아이라 클락의 차지입니다. 이현민에게 다시 아이라 클락 이어받았습니다. 클락의 one hand 덩크입니다. 그야말로 정말 까마득하게 올라간다고 봐야 되잖아요.
그렇죠. 자, 이런 아울렛 패스가 조금 더 빨리 나가면 더 좋을 텐데.
또 한 번 아이라 클락, 두 번 연속 one hand 덩크.
아, 연속이네요.
현민 바셋 스크린 걸어주는 클락이었고요. 아이라 클락 받았습니다. 골밑 2점입니다. 자, 정신없이 왔다 갔다 하고 있는 두 팀 선수들. 에밋 또 한 번 안드레 에밋입니다. 앞쪽에 이현민을 선택했습니다. 이현민, 아이라 클락, 아이라 클락 왼손 득점입니다. 이현민에게 박스권의 수비 스크린을 받고 던집니다. 이현민!
이현민 선수의 트리플 더블 정말 아주 귀한, 귀중한 그런 또 기록을 또 하나 남기고 말았어요.
예. 자, 앞쪽에 허웅 선수가 일선에서 수비를 해주고 있고요. 이현민. 과감하게 파고들어요. 자, 초반이긴 하지만 원주동부의 이 높이를 실감하고 있는 KCC입니다. 3초 남겨놓고 step back 이후에
That girl got her own bag. You know that I like that. She got my heart on her sleeve.
지금도 김주성 선수를 앞에 놓고 아주 자신 있게 해주네요.
예. 과감하네요.
쉽지가 않을 텐데.
이현민의 패스가 골밑으로 그대로 강하게 던져줬. 자, 49대 40 한 자릿수로 이제 추격하는 원주동부예요. 와이즈, 이현민. 자, 빠르게 송교창.
아, 좋아요.
다시 9점 차. 자, 이현민 직접 들어가네요.
아하, 아우.
아, 오늘 이현민 선수가 과감한 돌파도 몇 차례 있었.
아, 좋아요.
자, 골밑 송교창에게
오늘같이 자신 있게 좀 외곽에서 던져줘야죠.
석점에 석점으로 맞받아치고 있는 고양 오리온. 어느새 골밑 김지후.
패스 잘해주네요. 예, 김준일, 이관희 빠른 패스. 김준일, 아하! 이미 토해냅니다.
아, 오늘 이런 모습을 몇 번이 지금 나왔었거든요.
아, 이현민!
아, 좋습니다.
엄청난!
올렸습니다. 이현민
롱 페이크 이후에 페인트존에서 더블 클러치 레이업 용기를 적으로 이현민 선수가
좋아요.
멋진 플레이가 하나
예, 팔을 쭉 뻗어서 레이업을 성공해냈습니다.
하면서요, 올 시즌에 어떻게 조직을 가져갈 것인가. 일단 이 쿼터까지는 양팀의 34대 34 동점이었습니다.
쏟아냈습니다.
예, 자, 흰색 유니폼의 창원 LG가 이제 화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공격을 합니다.
네. 네, 완전히 양동근을 뒤로 하고 던스턴의 파울을 얻어내는 아주 그 이현민 선수의 정말 독특한 특기가 이거 보세요.
예,
네. 못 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자, 이게 이제 룰의 변화라는 거죠.
그렇죠.
아, floater!
자, 이현민.
<laughs> 자, 네, 뭐 작은 선수들의 장기랑은 벌써.
그 드래프트제로 인한 그런 이 향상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자, 이현민, 자, 훅패스 원어 덩크!
이현민은 말이죠. 워너는 말이죠. 이현민한테 가끔
부가 한 점 앞서갑니다. 창원으로서는 이제 1, 4쿼터에 이제 리드를 좀 벌려놓을 필요가 있는데 이제 그러진 못하고 있는 1쿼터, 2쿼터는
그죠?
신기성 베이스라인 돌파, 레이업, 노골, 리바운드
저것이 바로 이제 높이를 의식한 슛이에요.
네. 자, 워너 덩크.
이게
좋은 활약을 했었는데 부상당하고 물러나면서 결국 팀이 패배로 또 아픔을 겪고 말았고요. 이현민 백주 정확합니다.
네.
이현민.
플레이가 잘 풀린다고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데 지금 아직 좀 답답하네요. 양 팀이.
이홍수와 정영삼이 좀 교체가 됐고요.
지금 또 패스 있어요.
자, 이현민 outnumber 우중간 석점 바로 이거죠.
3대2예요.
이지훈 신인 선수. 자, 현재 스크린 이현민. 자, 베이스라인 파울다가 fadeaway 이현민. 하지만 현재 바운스 패스 이지훈.
자, 지역 방어예요, 또.
예. Post up floater A 패스.
아, 패스 좋아요. 그냥 힘 안 들이고 지금 득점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을 갖는데요.
자, 지금도 no-look 패스.
네.
예. 템포 조절하고 있습니다. 이현민 치고 들어가다가 외곽 현주엽. 왼쪽 사이드 이지훈 사이드 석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김성철 가로채기 이현민 인사이드 현주엽 레이업 현주엽 마무리.
30대 20 한 점 차. 창원 LG는 지금 뭐 팀 파울에 걸려있기 때문에 파울 관리도 좀 조심해야 되겠군요. 이현민 성공!
아주 패스를 잘 빼줬는데 LG로서는 저 챈들러의 슛을 봉쇄를 해야죠.
아, 이 시간 뭐 지금 여유가 있습니다. 신경석이 현주엽에게 줬고요. 다시 정면에서 이현민이 현주엽에게 현주엽 성공! 자, 석점 들어갔습니다. 이현민의 석점슛. 자, 이현민 선수가 지금 주희정 선수 앞에 두고 있죠.
네, 속았죠.
네.
주희정 선수. Overload를 했단 말이에요. 예. 여기도 찬스.
황진원, 자, 우중간 석점 길었습니다.
예.
리바운드 아이반 존슨.
사실은 양희종 선수한테 저걸 밀어줬더라면 더 좋은 찬스가 왔다는 것. 어떤 변수가 될 수 있을 거예요.
네.
예, 더블 스크린.
이현민, 자, 이현민의 중거리 슛 성공!
예.
할 수가 있어요.
지금부터 턴오버가 용납이 안 돼요. 외곽 석점 끝입니다.
그렇죠. 이제 셋업을 해서 천천히 할 필요가 있어요.
박지현, 이현민, 외곽에 석점됐습니다.
천천히 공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창원 LG 박지현 주고 이현민 한번 밀어붙입니다만 중심을 좀 잃었어요. 뒤로 줬어요.
아!
노루 패스 손상현.
이야, 이거 작품이네요.
23점 차. 현주엽이 빠진 상태에서도 불구하고 이렇게 2위 팀을 큰 스코어 차로 제치네요.
아, 멋지네요. 지금 개인기 보세요.
워낙에 내줬고요. 이어받고 있는 이현민.
보세요.
이현민.
네.
자, 아주 몸놀림이 아주 재미다. 골밑 안전한 이현민.
아, 네.
37대 24, 점수는 16점 차.
맞습니다죠?
자, 스크린 걸어줬고 자, 이현민 돌파 골밑에서 백슛 마무리.
아, 네.
크리스 무어의 파울이었습니다. 이현민 자, 인사이드 찔러줬고요.
아, 보세요. 네. 아, 이현민 보세요.
자, 정면.
네. 굉장히 공격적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가드가 저렇게 예, 상대 수비를 휘젓고 다닐 정도가 되죠.
박규현.
보세요. 이제 밖으로 내주죠.
그렇죠. 네.
아!
블랙스텝! 아, 덩크는 이어가지 않았고요. 전반적으로 피벗 플레이도 아주 좋고 하지만 자, 올려줬는데요. 반대편으로 갑니다.
아, 이것은 뭐 서로 사인이 맞지 않았어요.
예.
이현민 실책인데.
자, 이현민 정면에서 백슛.